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이 잡혀있는 흑돌 아홉 점을, 요 흑돌 아홉 점을 살리는 이런 문제인데요. 흑이 두 집을 내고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 귀에 있는 백돌 다섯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런 문제가 딱 그 실수하기가 쉬운 게 한 오 급 정도 두시는 분들이 아, 이거 뭐 딱 폼 잡다가 예, 틀리기, 틀리기 쉬운, 다시 말해서 흑돌을 잡히기 쉬운 예, 요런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형, 형태는 보기보다 굉장히 난이도가 있어요. 자, 일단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흑이 요렇게 백두 점 옆에다가 이제 붙이는 거. 요거는 이제 뭐 중급자 정도, 뭐 한 칠 급 정도 되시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백이 여기서 이제 흑이 붙일 때 요런 식으로 밀고 나오는 거는 물론 단수치고요. 이럴 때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촉촉으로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흑이 이렇게 이제 붙이면은 백이 옆에서 예, 옆구리를 가만히 붙이는 수가 좋은데, 계속해서 흑이 요렇게 이어서 백두 점을 단수 쳐도요. 백이 넘어가고 두 점을 따내면은 요렇게 따내서 예, 백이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아래로 빠지는 것도 백이 이렇게 두면은 요쪽에 있는 백돌 때문에 이게 호구가 돼서 예, 흑이 먹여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두는 순간 이제 잡히게 돼버리니까. 자, 그래서 요렇게 붙이는 게 백이 붙이는 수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아, 이걸 보신 분들은 아, 이 모양은 이렇게 두는 거지, 예, 하면서 어, 이렇게 잡는 거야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지금 이제 이 날일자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와 끊으려고 하면은 요렇게 흑이 뒤에서 백돌 석점을 단수를 치면은요, 백돌들이 전부 다, 예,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뭐 꼼짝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백이. 자, 그런데 흑이 이 날일자로 두면은 요 흑돌들의 수가 만약 공배가 하나 더 비어 있다 그러면 요렇게 둬서 백돌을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흑돌의 수가 뒤에 별로 없어요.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백이 차분하게 이렇게 미는 수가 있는데, 흑이 올라오면 끊어서 흑이 백돌을 잡기 전에 먼저 흑돌이 단수가 됩니다. 계속해서 느는 거는 이어서 백이 연결을 해버리죠. 자, 그래서 여기서 뭐 흑이 붙이거나 이렇게 두는 거 안 되고요. 또 가만히 뭐 밀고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있는데, 이것도 백이 입구자로 둬버리면 연결이 됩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쳐도 넘어가고요. 따내면 이렇게 둬서 이 흑돌들이 뭐 아무리 흑이 발버둥을 쳐도 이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쉬워 보이는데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흑에게는 진짜 비장의, 예, 비장의 필살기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백돌을, 예, 막 성급하게 잡으러 가는 게 아닙니다. 다시 말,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이 두, 백돌 두 점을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는 이 급소, 급소를 잘 찾아야 되는데, 자, 먼저 요렇게 들여다보는, 예, 가만히 들여다보는 이수가, 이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흑은 어쨌거나 이제 이곳을 끊어버리려고 하는 거죠. 예, 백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가서 흑돌들을 공격을 하려고 하면은 끊어버립니다. 바로. 예, 뭐 이렇게 받아주지 않아요. 이거 받아주면 이제 백이 회피하겠지만 흑이 끊어버리면 백돌들은 그냥 그대로 잡히게 됩니다. 이을 수 없으니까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따내면요. 예, 꼼짝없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걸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냥 있는 거는 이제는 흑이 틀어버려, 틀어 막아버려요. 계속해서 붙이는 걸로 넘어갈 수가 없죠. 왜? 여기 흑돌이 하나 있기 때문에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서 끊으려고 하면은 이게 촉촉쑥 연단수에 이제 걸렸죠. 요거 두면 따내고요. 뭐 이렇게 두는 거는 그냥 따버리면 끝이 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제 이 최강으로 버티는 거는 이제 이렇게 틀어 막는 건데 이때 흑이 젖혀버리죠. 계속해서 차단해도 끊어버리면은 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또 요거를 이어도요. 마찬가지로 흑이 이으면은 결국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아주 멋진, 예, 이런 형태인데 흑이 이 들여다보는 수를 찾느냐 못 찾느냐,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게요. 그래서 요런 뭔가 좀 알쏭달쏭한 모양에서는 급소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 이번 문제, 예, 이게 좀 상당히 오늘 문제들은 난이도가 있습니다. 예, 이 형태는 이제 흑으로 백돌을 잡는 이런 문제인데 이게 차분하게 수읽기라면 이제 풀릴 수가 있는데 이 성급하게 두면은요, 이건 풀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흑이 요렇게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거는 백이 늘어서요. 밀면은 맞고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는 백이 그냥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은 이 백집 안에서 수를 만들어야 돼요.
자, 흑의 첫 번째 수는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백이 이제 흑이 못 넘어가게 한다고, 못 넘어가게 이렇게 막으면은 끊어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막더라도 단수 하나 치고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뒤에 백돌 넉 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이 이거를 두면은 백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가 중요해요. 자, 이거 이제 붙였으니까 흑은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아져, 좋잖아요. 뭔가, 예, 그래서 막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백이 살아버립니다. 단수치고요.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있는데, 계속해서 흑이 뭔가 하려고 해도 백이 빠져버리면 이게 백이 아주 깔끔하게 살게 되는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한 번 더, 예, 요쪽으로 미는, 아니, 흑이 요쪽으로 미는 것도 있는데, 그런 백이 있고요. 넘어가면은 먹여치고, 따내면 단수치고, 이으면 이렇게 둬서 요것도 백이, 예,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을 때 흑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예, 여기서는 아주 침착한 이런 수가 필요한데요. 계속해서 흑은 일선으로 가만히 빠지는, 예, 요수가, 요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차단하면은 단수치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요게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자, 그래서 백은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어요. 예, 반대쪽에서 막는 거는 찝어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거든요. 자, 요렇게 둘 때, 예, 흑은 하나 밀어둡니다. 계속해서 백이 차단하면은 단수치고요. 따내면 단수 쳐서 요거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있는 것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흑이 이어버리면, 이어버리면 빠지면 이렇게 젖혀서 백돌들이 전부 다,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어, 오늘 문제는 살짝 난이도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정확히, 예, 풀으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